안녕하세요. TV 불사조의 불사조입니다. 제가 또 이름을 바꿨어요. 근데 오늘은 세이버 레드를 한번 뽑아볼게요. 어떤 걸? 이거?
음,
어떤 거예요?
구매.
이거요?
아니, 이거 구매.
Go! 한번 해볼게요.
바로 사용.
지금 10회 뽑기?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뭐가 나올까? 아, 제발 세이버 레드 나와야 되는데. 오, 이거 익룡의 날개. 세이버 레드 아직 안 나오네.
다시 10회.
Go! Go!
자, 뽑아보세요.
근데 이게 10번 뽑아지는 거죠. 익룡의 날개 또네. 익룡의 날개 한번 착용해볼게요. 인기 배낭?
다시.
다시 뽑기. 헛!
잘 안 나옵니다.
세이버 레드 나왔으면 좋겠다. 이거 이러다 그 블랙 그거 띡 하는 거 왠지 100일 될 것 같은. 아직 안 나와. 오, 실패.
원래 세이버레드 잘 안 나와.
세이버 레드가 잘 안 나온대, 아빠가. 세이버 레드 나오면 인기 스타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세이버 레드 한번 뽑으면 한번 해볼게요. 제가 먼저 해볼게요. 그 다음에 아빠. 근데 아빠가 두 번째 주인공 아니에요? 오, 꿀벌.
자, 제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먼저 와야 돼. 커튼 좀 닫을게요. 저희가 지금 방에서 뽑고 있거든. 커튼 조금만 열었어.
3, 2, 1.
나왔어요?
아, 이거 박쥐도 받고 싶다.
박쥐 그거, 그 다른 동동이라고 아시나요? 동동이 TV. 그쪽 그 박쥐 그것도 뽑았어요.
진짜요?
근데 한번 봤어요. 세이버 레드도 뽑았.
자,
몇 번 뽑았어요? 몇 번째예요?
여섯 번째입니다.
16번 뽑아야지 나온다고 했죠, 유튜브에서.
16번 뽑으면 무조건.
이게 혹시 이거 얼굴이 새로 나온 한번 이거 한번 착용하고
자, 동훈이. 동훈이. 이거, 아니, 착용 말고. 이거 네가 뽑아.
착용 이따 해요?
어.
아, 이거 지금 이거 다 완료되면 그거 못 뽑는 거죠.
음,
박쥐 나왔으면 좋겠다. 이게 다 16개예요?
음,
그럼 이거 박쥐 나올 수도 있겠네.
그렇지. 나온 건 안 나오니까.
세이버 레드 언제 나올까요? 세이버 레드.
지금 여덟 번째인가?
이거 세이버 레드 나왔으면 좋겠다. 이거 잘, 오, 이걸로 그 고양이 그거 뽑을 수 있잖아요.
이제 아빠?
이제 아빠 한번 뽑아.
이게 10번째네.
잠깐만요. 이거 연구죠. 이거 얻으면.
응.
오. 그럼 저희가 지금 핑크 코튼도 있어요. 이거 아빠가 얻은 거예요. 오, 이거 안경 얻었다. 이거 연구인데요? 이거 무제한으로 쓸 수 있네.
지금 10번째.
그럼 이제 6번만 뽑으면 뽑을 수 있는 거예요?
11번째. 음.
아, 가자. 그럼 6개만 뽑으면 다 뽑은 건가?
그렇죠.
오, 박쥐!
오, 박쥐.
이거 나왔는데요?
어, 박쥐.
이거 이따가 한번 착용해볼까요?
음.
아, 제발 세이버 레드 나와라. 세이버 레드 go!
고!
근데 세이버 레드가 뽑기가 어려워요.
이번에 아빠가,
코인.
이번에 아빠가 해보겠습니다. 과연 세이버!
세이버 레드. 이건 뭐지? 이거 뭐예요?
오로라.
이거 혹시 사람에 착용할 수 있는 거죠?
응.
한번 그 사람에 한번 착용해 볼게요.
아빠 다음에 너.
네.
기다려봐.
몇 번째 뽑았죠?
지금 13번.
13번? 13번째예요?
응.
그럼 딱 3번만 뽑으면 되겠네. Go!
그치, 세 번만 뽑으면 나와.
왠지 지금 세이버 레드 나올 것 같은데.
세이버!
세이버 레드! 세이버 레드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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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그럼 일단 3개 다 뽑아봐요.
아니야, 이제 그만 뽑아야지. 세이버만 나오면 끝이잖아.
일단 한번 착용해볼게요. 그 창고에 가서 레벨업?
응.
이거 레벨 다 해볼까요?
아, 다 못해. 맞아.
능력.
아, 아니, 아니, 능력치는 올리지 말고. 레벨은, 음,
레벨을 올려요? 레벨 5가 최종인데.
음.
능력치는 왜 올리지 마요?
이 능력치는 나중에 레벨 다 올리고 올리게.
아, 그런가?
지금 아직 모질라, 많이 모질라. 응,
일단 그 박쥐 한번 착용해봐요.
여기, 여기.
액세서리?
음, 박지, 하고,
이거 박쥐. 자, 이거 무지개보다 더 좋은 거예요?
응?
이거 어떤 거?
다 캘리포니아
오, 엄청 좋은데?
하고, 이거,
캐릭터에서는 근데 이 여우는 근데 있잖아요.
아니, 세, 음,
호랑이 그거 뭐 얻어졌어요? 새로 나온 거? 펫?
여기 어쩌.
오, 이거 다음에 핑 이게 나오네.
자,
뭐 좋은 거죠.
창고,
그래서 이걸로 한번
캐릭터,
엄청 좋은 거 많죠. 아빠가 캐릭터가 워낙 많아. 근데 왜 없지? 여기서 한번 캐릭터 목록.
어디 갔니?
배지로 한번 가봐요. 배지 스킨.
응.
코스튬? 코스튬에 한번 가봐요.
코스튬에 있나 보다.
코스튬에서 갈아입을 수 있나봐요.
캐릭터, 코스튬에 있나 보네.
근데 어느 날개가 제일 좋아요?
코스튬. 응.
다 했어? 봐봐. 몇 번째 나왔어?
14번째.